우리나라의 마술이 BTS나 영화 기생충에 못지않게 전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저는 이곳 신길 대림 권역에 전 세계의 청년 마술인들의 연수를 지원하게 해서 바로 이곳 대림 신길 권역에서 1년 내내 마술쇼가 펼쳐지는 세계 최초의 상설 마술거리를 만들어서 우리 모두가 와보고 싶은 곳, 세계인이 와보고 싶은 곳, 재미있고 맛있는 것도 많고 그리고 구경거리도 많고 그래서 사람과 돈이 모여드는 명물, 명품거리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세계 마술인이 모여드는 마술거리를 연중 상설로 조성하여 신길 대림 권역에 사람과 돈, 에너지가 넘쳐나게 하겠습니다.